지난 일 년을 돌아보는 송년 기획보도, 오늘은 올 한 해 주요 사건 사고입니다. 강릉 옥계항에서 발견된 역대급 코카인 적발과 농협조합장 선거 비리 등 다사다난했던 사건 사고를 김윤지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해경과 세관이 선박 곳곳을 탐색하던 중 의심스러운 물체를 발견합니다. 여러 겹의 포장지를 뜯자 나오는 하얀 가루. 간이 시약 검사를 해보니
코카인, 코카인, 많아, 코카인 양성.
마약이었습니다. 지난 사월 강릉 옥계항에서 코카인 이 톤가량을 실은 화물선이 적발됐습니다. 육천칠백만 명이 동시 투약할 수 있는 엄청난 규모였습니다. 지난 이천사 년 발생한 영월 농민의 간사 피살 사건. 미제 사건이었다가 족적이 다시 핵심 증거로 급부상하면서 육십 대가 범인으로 지목돼 기소됐습니다. 일 심 무기징역. 하지만 이 심에선 무죄가 나왔고 쟁점인 샌들 족적이 대법에서도 인정되지 않으면서 최근 무죄가 확정됐습니다. 조합장 선거 비리. 강릉의 한 농협조합장이 농협이사 선출 과정에서 자신을 뽑아달라며 다른 조합장들에게 금품을 건넨 혐의가 포착되면서 파문이 일었습니다. 경찰은 열 명이 넘는 조합장에 대해 압수수색 등을 실시해 최근 돈을 건넨 조합장은 기소됐고 금품을 받은 조합장 십여 명도 재판을 앞두고 있습니다.
예.
조합장 선거 문제는 대통령도 질타하면서 농협중앙회가 대책 마련에 착수했습니다.
네, 네. 예. 견이라고 해서요. 육 저기 우리 군부대나.
캄보디아를 거점으로 노쇼 사기 등을 벌인 범죄 조직도 대거 적발됐습니다. 경찰이 확인한 노쇼 사기는 오백육십 건, 금액으로는 육십구억 원에 달합니다. 또 국내에서 캄보디아에 대포 통장을 공급해온 일당도 경찰에 붙잡히는 등 올 하반기 국제적인 범죄단체가 경찰에 다수 검거됐습니다. G1 News 김윤지입니다.